예, 롯데. 야, 롯데슈퍼에는 다이소네요. 야, 롯데슈퍼에 다이소가 파네. 예, 롯데슈퍼에 가격대. 샴푸 가격 7,470원. 9,000원. 샴푸 9,900원. 이게 롯데슈퍼에 이렇게도 파네요. 내고 지금 하나에 귀엽다. 강아지네. 봄이네? 오, 5,000원. 제가 지금 허리 크로스백 알아보려 하거든요. 우와, 티셔츠도 있네. M 반바지, 속옷도 팔고. 네, 요가사 할 때 입는 코토시. 야, 하나씩 됩니다.